관용성이라고 골프채가 치기 조금 쉽다는 뜻이에요. 저희 골프채가. 그 다음에 한겨레 회원님들 항상 조금 얘기를 하면 집에서 연습할 때 이불 같은 거 깔아놓고 여기서 공이다 그러면 공 맞추는 연습을 자꾸 많이 하셔야 돼요. 이렇게 공 맞추는 연습을 이렇게. 그러면 나중에 굉장히 실력이 금방 늡니다. 집에서나 이런 데서 이렇게 해놓고 저 공 맞추는 연습을 계속 하는 겁니다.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파크 골프가 조금 빨리 늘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무게감이 좀 치기 쉽게 치기 쉽게 만드느냐고 헤드 사이즈를 그렇게 키운 거예요. 헤드 사이즈가 크다는 건 원가가 더 들어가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모로 비용은 더 들지만 그건 뭐 저희가 담당해야 될 얘기고요. 이번에 200세트 한정이에요. 200개 정도 한정으로 가방 이렇게 세트로 다 판매를 한다고 들어온 길에 광고도 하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저희 파크 골프채가 이제 들어왔어요. 오자마자 완판이 돼서 그럽니다. 이번에도 회원님 200개 정도 정말 4종 세트로 나가요. 200개 4종 세트로 나가는데 글쎄 며칠 갈라나 큰일입니다. 근데 이게 파크 골프채는 한 번에 막 대량으로 몇천 개 만들고 이러는 게 아니거든요. 다 핸드 손으로 가공을 하기 때문에 파크 골프채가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저희가 들어오자마자 한 달 안에 몇백 개가 소진이 돼 버리니까 이거 재고 딸릴 때가 너무 많아서 죄송스러운 부분도 있죠. 그래서 오늘 파크 골프채가 바로 들어왔고요. 이게 지금부터 조금 변화가 있어요. 저 파크 골프채가 가격이 일부분 인상했는데 그건 쇼핑몰이나 전화로 가격 문의를 하고요. 왜 그러냐면 이 영상을 다음에 보실 때 가격이 또 변동돼 있을까 봐. 그래서 제가 가격은 말씀을 못 드리는 거거든요. 쇼핑몰로 바로 가시거나 제가 더보기에 저희나 댓글에다가 쇼핑몰 주소 찍어놨으니까 그거 타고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요. 이번부터 조금 변동된 내용이 뭐냐면 4종 세트로 나갑니다. 우선은 4종 세트로 나갔는데 그게 뭐 들어있냐면 가장 원하시던 가방이 이제 됐어요. 가방이. 이 저희 보고 가방을 해달라고 너무 많이 해서 요 가방이 이제 같이 묶여 있습니다. 그냥 따로 판매하는 것보다 한 번에 다 세트로 묶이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저희 요 케이스, 파크 골프채 케이스가 같이 있고요. 이 파크 골프채 케이스는 A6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 이제 파크 채 있죠. 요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는 집게가 들어가요. 집게가. 요 집게가 이렇게 같이 들어가고, 한 번에 다 구매하시게 하느냐고. 그 다음에 공이 들어가는데 공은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요. 저희가 레드가 있고, 근데 이건 랜덤이에요. 뭐 색상 선택은 못 합니다. 요건 랜덤인데 굉장히 예쁘죠. 빨간 건 여기 있으니까. 붉은색 이번에 요게 런칭이 하나가 더 됐어요. 파란색으로 블루색으로 런칭이 더 돼 있는데 자, 저는 굉장히 예쁩니다. 저희가 특수하게 제작을 한 거예요. 제가 4피스고 여기 라인 마크 돼 있다고, 저희 공이 그게 특징이잖아요. 안에 라인 마크가 돼 있고 여기 파란 게 색이 더 됐어요. 왜냐하면 지금 파크 골프를 부부들이 같이 치더라고요. 남편이랑 와이프 치는데 같은 색을 치면 헷갈리거든요. 공이 내 거야 네 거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예 공을 두 가지 색으로 런칭을 했고, 공은 A6라는 모델이 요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보시면 요것도 이렇게 들어있고, 파크 골프채가 처음에 나갈 때는 랜덤으로 나가요. 물론 두 개 구매하실 때는 색상이 틀린 걸로 나갈 겁니다. 저희가 착오를 한두 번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공 요게 4종 4종 세트라는 거예요. 자, 요 4종 세트로 이렇게 파크 골프채가 구성이 돼 있어서 금액도 어차피 대한민국의 최저 가격을 제가 최저 가격을 유지를 해나가는 게 저의 큰 브랜드 중에 하나니까. 그러면 채는 지금까지 많이 써보시고 해서 뭐 문제없이 요 채를 똑같이 쓰고요. 구성품으로는요, 파크 골프채 다시 정리해드리면 파크 골프채, 그 다음에 케이스, 그 다음에 저희 집게 캡처죠. 그 다음에 공 하나, 요 네 세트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헤드 사이즈가 가장 커요. 보시면 요거 이제 이거는 뭐 미즈노 다 아시는 채지요. 헤드 사이즈가 가장 크다는 거는 관용성이 좋아서 좀 치기 쉽게 만드느냐고 헤드 사이즈를 키운 거거든요. 저희는 프리미엄급인데 연습하기에 너무 좋은 채, 그 다음에 입문하기에 너무 좋은 채로 했는데 요즘 잘 맞는다고 이걸 갖고 대회 같은 데 나가시는 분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하고 요런 채랑은 틀리죠. 회원님 처음에 저렴한 모델에서 특징이 뭐냐면, 와, 이게 단풍나무로 만들어요. 저희가 이런 건 합성목입니다. 이건 나무가 아니에요. 비워보면은 이거는 단풍나무 나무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차이들이 조금 있는 거고, 저희는 이렇게 모든 기준을 요거 또 태극기 모양으로 이거 다 저희가 디자인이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요 동판도 여기까지 있는 게 많지요. 싼 저렴한 것들은. 근데 뒷부분까지 다 동판을 넣어서 채가 조금 안전하게 보호하려고 했고요. 샤프트도 이것도 태극기 모양이 요 모양이 저희 모태입니다. 모든 게 디자인 구성할 때. 그리고 여기도 그 디자인을 끌고 온 거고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 요 부분도 이쁘게 해서 넣고, 그립은 특징을 설명하면 여기가 마찰 계수가 높아요. 요 부분을 마찰 계수가 높게 하느냐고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짚기 좋게 이렇게 만든 겁니다. 나름대로 제가 골프 쪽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그게 다 노하우가 같이 있는 거라서, 관용성이라고 골프채가 치기 조금 쉽다는 뜻이에요. 저희 골프채가. 그 다음에 한길의 회원님들 항상 조금 얘기를 하면 집에서 연습할 때 이불 같은 거 깔아놓고 여기서 공이다 그러면 공 맞추는 연습을 자꾸 많이 하셔야 돼요. 이렇게 공 맞추는 연습을 이렇게. 그러면 나중에 굉장히 실력이 금방 늡니다.
집에서나 이런 데서 이렇게 해놓고 저 공 맞추는 연습을 계속 하는 겁니다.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파크 골프가 조금 빨리 늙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무게감이 좀 치기 쉽게 치기 쉽게 만드느냐고 헤드 사이즈를 그렇게 키운 거예요. 헤드 사이즈가 크다는 건 원가가 더 들어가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모로 비용은 더 들지만 그건 뭐 저희가 담당해야 될 얘기고요. 이번에 200세트 한정이에요. 200개 정도 한정으로 가방 이렇게 세트로 다 판매를 한다고 들어온 길에 광고도 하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저희 파크골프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조금 더 이상 업그레이드는 안 돼요. 이제 고급채가 나와요. 고급채랑 왼손채가 나옵니다. 고급채는 이거보다 더 고급으로 만드는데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퀄리티 나올 수 있는 채가 별로 없어서 오늘은 채 광고 겸 저희가 채가 입고됐다는 소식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